이제 이모하고 나오고 몇십 년 만에 봉숭아 꽃을 따가지고요.
갑시다. 가세 가세 가자.
봉숭아 꽃을 따가지고 봉숭아를 한번 들여가지고 노트북에 올려봅시다.
어, 봉숭아. 그래, 아이고 좋지 좋아.
앞에 걸어가요.
자,
사진 찍게요.
그래 그래.
아우, 너무나 봉숭아 꽃이 이뻐요.
아이고 내가 이거 균약 얼마나 애먹었는가 몰라. 작년에 씨를 많이 했었는데 요거 하나만 났어. 이거 하나만 나고 저 요놈을 닦아.
따보지 이모.
봉숭아 물 따르자.
이쁘게 따갖고 우리 손톱에 이쁘게 봉숭아 한번 들여보자고요. 이것을 한번 올려봅시다.
잎에서 봉숭아야 네 모양이 자령하다. 길고 있는 여름저녁에 아름답게. 그리고 그 다음에는 무엇이야 또?
꽃필 적에 <laughs>
또 불러봐. 꽃필 적에 또 그 다음에 뭐야 잊어버렸네.
아유, 나도 몰라.
하염없이
빨리빨리 따 이모. 그거 이제 음악은 그만 그랬다 치고 오래된 게 잊어먹었어. 또 처음으로 돌아가.
잎에서 봉선화야 네 모양이 자령하다. 길고 긴
이파리도 뜯어요 이모. 이파리도.
여름저녁에 아름답게.
이파리.
아이고 오래돼서 노래도 잊어버렸다. 또 저리 가서 좀 뜯자.
꽃필 적에. 아, 이모.
자, 이렇게 갖고 가야지 이제.
담아갖고 우리 이제 쪄가지고 손톱에 물을 들입시다.
그래 그래야지. 이렇게 한번 드려보자.
예. 예.
봉숭아 물을 들이면은 저승길 가기가 복단다.
근데 이모 여기 와서 쪄야지 이제 우리.
아마 숯도 넣어야지. 요거.
숯도 넣고 100번, 100번.
숯도 넣고 100번 아까
100번.
어디다 갖다 놨어. 여기 있네. 100번도 넣고
어디다가 찔까 우리?
학교도 100번도 넣고 호도도 넣고.
뭐뭐 넣는지 한번 잘 보여줘.
소금도 좀 넣어야 돼.
몰라.
요 100번.
100번.
요거는 100번이고.
100번 좀만. 아, 예쁘다.
요거도 오고.
네,
이제 또 소금 들어가야 돼.
가, 소금 갖고.
소금.
이제 찌로 가, 찌로.
소금 내가 이제 갖고 올게. 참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다. 봉숭아물 들란 게.
내가 이모네 집까지 와서 봉숭아 물들여. <laughs> 이모 유튜브 찍어주려다가 손가락에 봉숭아 물까지 몇십 년 만에 처음 드리게 생겼네. 저 아가씨 때 드리고 처음인데.
그러지.
예.
내가 옛날에 한번 난 안 드리고 농협에 막 봉숭아 한 5, 6년 됐네. 봉숭아를 막 뽑아다가 막 요만치 찌갖고 지금들 갖다 또 지금들 들이갖고 아이고 할머니 엄마가 봉숭아 갖다 줘서 물 잘 들였어요. 그래갖고 예쁘다고 썼더니 그래 그 뒤에 한번 더 해다 주려면서도 안 되더만.
안 되지.
그것이 보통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
응.
자 해봐. 땡기 손가락. 너무 다 많나?
조금만 손톱만 들게 이모.
그렇게 안 돼. 손톱만 들면 안 돼.
손톱만 딱 놓으면 손톱만 들어. 너무 많이 놓는다.
안 돼. 좀 많아갖고 해야지. 뭐 이거 들란가 안 들란가 모르겠어 이거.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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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니 아니 이모. 그렇게 그렇게. 우로 싸갖고.
민기 갖고 감아야지.
응. 응.
솔직히 하는 것이 응석 쉽다 내가 야물들 안 한다.
그러네.
응석 싫어. 그것이.
비늘이가 너무 많다이.
많으면 좋지 뭐. 아무나 저기. 인수 너무 일남새 또 관절이 와갖고 어쨌건 못 얻었구만.
뭔 이거 봉숭아를 들이고 뭔 일을 해.
손이 닮았네요. 두 분이.
1만 원께.
<laughs>
1만 원이니까.
그래도 요새는 예쁜 예쁜 손이야. 요새는 예쁜 손이야. 아이고 봄에는 아주 말도 못해.
아.
꼬사리 때문에.
꼬사리 찌면 막 물 들어갖고 아이고 막 말도 못해. 댕겨 댕겨 비닐을. 그렇지. 힘차게 짱. <laughs>